할렐루야. 고백합시다. 승리하는 비결 곧 성령 충만.
승리하는 비결 성령 충만.
아멘. 승리하는 비결이 뭐냐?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승리하는 비결은 다른 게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해야 이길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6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이건 뭘 말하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칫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논쟁에 휘말릴 때가 있는데 절대적으로 감정적으로 대하지 말라라는 것과 같거든요. 근데 자칫 잘못하면 감정에 휘말릴 때가 있거든요. 아니 저것이 <laughs> 이러면서 막 <laughs> 복음을 전하는데 막 핍박하고 욕하고 이러면 얼굴이 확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일곱 집사로 피택된 사람 중에 한 사람인 스데반 집사가 오늘 8절에 있는 말씀처럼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다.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어요. 그래서 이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의 모습 자체가 이미 예수님의 성품을 충만히 닮은 그런 자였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통 은혜라는 말을 우리가 뭐 카리스, 카리스 그러는데요. 은혜, 그래서 카리스토스, 카리토스 이러는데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다. 권능이라는 말은 우리가 사도행전 1장 8장에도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 이게 권능이라는 단어가 두나미스라는 단어인데 여기에서 다이나마이트가 왔다 그랬죠. 다이나마이트는 어때요? 폭발력이 팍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두나미스라는 단어는 권세와 능력을 의미하는데 이게 우리에게 임하니까 어때요? 다이나마이트가 막 폭발하듯 어떤 그런 능력, 그런 힘, 이런 게 우리 가운데 있는 거죠. 그래서 세상이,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 야 쟤는 안 돼, 쟤는 내버려둬 라고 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히브리서 우리 11장에 그야말로 믿음장 보면 저 후반절 가보면 어때요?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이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그런 믿음의 모습이 스데반 집사에게 있었다라는 얘기인데요. 이처럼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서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했어요. 큰 기사 표적을 민간에게 행했어요.
일곱 집사가 이런 역할을 감당하기 전에는 주로 이런 기사와 표적은 12 사도들에 의해서 주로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사도들에 의해서 일곱 집사가 피택되어지고 그들에게 안수해서 그야말로 권능을 부여받도록 이렇게 한 이후로는 이 일곱 집사를 뿐만 아니라 이제 또 다른 성도들에게도 이게 전이라고 표현하잖아요, 보통. 그래서 그런 역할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처럼 민간에게 기사와 표적을 행하니까 반드시 여기에 대한 또 반대 세력, 시기 질투하는 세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9절 말씀 보니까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 그러니까 자유민들이라고 표현하고, 그 자유민들이 누구냐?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로서 그야말로 저 바벨론 포로에 아수르 포로에 끌려가서 노예 생활했던 사람들이 이제 돌아와서 그야말로 유대교에 입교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유민들이 노예되었던 사람들이 돌아와서 이 복음을 전하는 스데반 집사에게 야, 우리가 같이 한번 논쟁해보자, 토론해보자 그러면서 몰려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9절 하반절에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그런데 성령으로 말하는 스데반 집사의 말을 당해낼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우리 세상 사람들이 얘기해도 보면 아우 저 예수쟁이들 말은 잘해 <laughs> 이러잖아요. 우리는 말만 잘하면 안 되고요, 삶의 모습으로 행동도 뒤따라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하긴 하는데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말하는 스데반을 당할 수가 없죠. 성령의 지혜와 여러분 인간의 지혜는 비교할 수가 없지 않겠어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가 성령이 충만해서 말하니까 그들이 능히 당할 수가 없어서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야, 미안하다, 야, 우리가 잘못했다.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렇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끝까지 물고 늘어서는 게 이게 사단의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들은 뭐 우리 인간 세계 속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모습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다음 단계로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니까 다음 단계는 뭐래요? 사람들을 매수했어요. 매수. 매수해가지고 한마디 말하면 위증을 세운 거죠. 증인을 세우는데 위증자를 세웁니다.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우리가 들었다 하노라. 그렇게 하라고 시켰어요.
이 모습 어디서 봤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할 때에 예수님한테 특별한 죄를 찾을 수 없으니까 거짓 증인들을 세웠죠? 그들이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못 찾으니까 마가복음 14장 56절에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그래서 뭐라고 그랬냐? 우리가 그의 말을 들어보니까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더라. 그랬더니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그런데 실상은 이 말이 어떤 말이었어요? 성전된 당신의 육체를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라고 요한복음 2장에는 말씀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어때요? 성전의 본체가 되시잖아요. 그래서 성전의 본체신 당신, 아무리 너희들이 죽여라, 그래도 나는 사흘 만에 부활한다라는 부활을 말씀하신 것인데 이들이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죠. 어찌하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던 그 바리새인들이 거짓 증인들을 세웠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도 여전히 스데반 집사를 어떻게 논쟁으로 당해낼 수가 없다 보니까 동일한 모습으로 거짓 증인 세워서 이 스데반 집사를 곤란에 빠뜨리게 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거짓 증인들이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않는다 딱 그러면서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그랬더니 그 말을 듣고 스데반 집사가 기가 죽어가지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전혀 그러지 않고 오늘 25절에 있는 말씀처럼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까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할렐루야. 무슨 말입니까? 전혀 기죽지 않고 오히려 더 당당했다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전에 여러분들이 믿음대로 살려고 하면 반드시 사단의 방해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거기 나타난 반응이 어제 제가 세 가지로 나타난다라고 그랬죠. 첫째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 둘째 무관심한 자, 셋째 핍박하는 자. 이 세 부류로 나타나는데 이 세 부류는 우리는 다시 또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어요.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와, 여러분 무관심하다는 얘기 결국 반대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복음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복음에 대해서 또 박해하고 핍박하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믿음대로 살아갈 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면 우리는 이런 말을 들어요. 야, 너 장로 되더니 역시 다르다. 이런 말 듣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예수 믿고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적당하게 타협하면서 요때는 요렇게 저때는 저렇게 그렇게 적당하게 타협하고 살면 그런 소리 안 들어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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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위기 순간에는 반드시 어떤 일이 발생하게 돼요? 우리가 맛을 잃어버린 소금처럼 짓밟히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마치 이런 거죠. 야, 너 지난번에 이렇게 했잖아. 반드시 걸고 넘어지게 돼 있어요. 너 지난번에 이렇게 했잖아. 이번에 왜 그래? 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비집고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도 절대로 타협하거나 비굴하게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세상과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뭐냐? 결국 성령 충만하는 그런 방법밖에 없다. 성령 충만함. 에베소서 6장에 성령 충만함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원의 투구를 써라. 구원의 투구는 뭡니까? 구원에 대한 확신 아니겠어요? 어떤 상황 가운데 까짓 뭐 죽으면 천국이지, 이런 어떤 당당함이 있어야 우리가 기죽지 않는다는 얘기죠. 여러분, 마귀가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한 가지가 거짓말이거든요. 거짓말. 이 거짓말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렸던 강력한 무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 무기는 어때요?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위증자들을 세워서 사용했던 방법이 거짓이잖아요. 오늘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방법은 스데반 집사를 무너뜨리려고 사용한 방법이요, 오늘 이 시대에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사단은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라는 얘기죠. 때로는 모함하고 때로는 위증하고 거짓말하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때요? 우리로 하여금 뭐를 하게 되면 우리가 막 분노를 일으키게 만드는 거죠. 근데 우리가 절대적으로 감정적으로 상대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어때요? 우리 안에는 진리로 그들을 상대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꾸만 감정을 불러일으키게 부활을 돋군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부활을 돋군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에베소 4장 26절에 너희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그러잖아요. 왜 분을 내도 죄를 짓지 말고 왜 분을 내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그럴까요? 우리는 공언하는데 사도행전 아니 에베소 4장 열어봅시다. 에베소 4장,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 에베소 4장 26절 27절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여러분 26절만 달랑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 왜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 27절에 이유를 얘기하고 있어요. 왜 그렇다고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분을 내는데 누가 우리를 막 약을 바싹바싹 올렸어. <laughs> 우리가 분을 내면 자칫 잘못하면 마귀에게 속아 넘어가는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죄를 우리가 인격을 가진 존재, 감정을 가진 존재가 어떻게 분을 안 내겠어요? 그러나 죄는 짓지 말라는 얘기죠. 그럼 죄 짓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우리 분을 오래 품고 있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적어도 어때? 그날이 가기 전까지는 분을 삭히라는 얘기인데, 왜냐하면 사단에게 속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오늘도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마귀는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서 스데반 집사를 어떻게든지 넘어뜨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스데반 집사가 속아 넘어갔어요? 안 속아 넘어갔어요? 안 속아 넘어갔어. <laughs> 안 속아 넘어가 오히려 뭐였어요? 야, 그 얼굴 보니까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천사 얼굴 같았어. 여러분, 천사 얼굴과 같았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보니까 이 하나님의 사자가 이 사도들을 막 감옥에서 건져냈을 때 그 모습과 같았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여러분, 이 스데반 집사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가지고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했어요. 뭔가 모르게 야, 저 사람 뭔가 다르네. 야, 역시 저 예수쟁이들은 달라. 이렇게 놀라는 모습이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뭐니 뭐니 해도 뭐요? 늘 성령의 충만한 상태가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충만이라는 건 뭡니까? 찰랑찰랑한 거 아니겠어요? 물이 충만하다, 가득 차다 이런 뜻이잖아요. 여기다 물 한 방울만 탁 탈랑 집어넣으면 또르륵 굴러내릴 골 정도, 이렇게 충만한 상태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하다는 얘기는 누군가 옆구리를 탁 찌르면 여러분 입술에서 뭐가 나와요? <laughs> 예수가 나와야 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탁 나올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누가 옆구리를 딱 찔러서 왜 그래? 날 더워 죽겠구만 이런 소리, 짜증스러운 말이 나오면 안 되고 할렐루야가 나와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막 감정을 상하게 하고 이렇게 그 사람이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 사람 배후에서 역사하는 사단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사단은 어때요? 자기는 가만히 숨고 영적인 존재이니까 안 보이잖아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통해서 내 감정을 상하게 하고 내가 믿음으로 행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자가 마귀거든요. 오늘 스데반 집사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거짓 증인 세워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하면 스데반 집사가 나 왜 거짓말하냐고, 왜 나를 모함하냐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냐고 허 하면서 이게 보니까 얼굴을 보니 그 얼굴이 천사 얼굴 같았어. 그러니 어때요? 다 그러면서 천사 얼굴 같았던 이 스데반 집사가 이제 논리적으로 설교를 쫙 해나가는 모습이 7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거짓 증언하면 얘가 기가 죽어가지고 좀 그럴 줄 알았는데 오히려 당당하게 복음을 저 아브라함으로부터 쫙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설교를 장황하게 하니까 열받아서 어떤 일이 발생해요? 돌로 쳐 죽이잖아요. 참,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전 여러분들 역시 마찬가지 스데반 집사처럼, 스데반 집사님 어때요? 우리로 말하면 평신도잖아요. 평신도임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당당하고 담대하게 이렇게 맞짱 뜰 수 있는 까닭은 뭐예요? 뭐니 뭐니 해도 성령으로 충만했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예, 충만이라는 얘기는 순간에 여러분 냄비가 푹 끓어오르듯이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 돌솥에다가 밥을 탁 해놓으면 어때요? 밥을 다 푸고 찬물을 딱 부어도 부글부글부글 누룽지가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전 여러분들도 어때요? 냄비처럼 후루룩 끓다가 팍 식어버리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항상 우리 안에 뜨거운 불이 있어가지고 성령의 불이 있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 할렐루야, 이 뜨거운 열정이 나타날 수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어때? 항상 스탠바이, 준비가 되어져야 돼요. 준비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2장에 그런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큰 집에는 그릇이 여러 그릇이 있다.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어. 근데 하나님 쓰신 그릇은 어떤 그릇인지 아냐? 금그릇도 아니야. 은그릇도 아니야. 깨끗한 그릇이야. 할렐루야. 다른 말로 말하면 준비된 그릇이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스데반 집사는 준비된 그릇이었기 때문에 이 성도들에게 칭찬도 받았고 일곱 집사로 피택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항상 준비된 자, 이런 자를 하나님이 귀하게 쓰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성도들은요, 이런 준비된 자는요, 홀로 독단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이 성도는, 이런 성도는 절대적으로 목회자를 중심으로 해서 연합된, 한 몸 되어져서 연합된 상태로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자예요. 그런 자들이 어때요? 주님의 권능을 경험하고 드러낼 줄로 있는 줄 믿습니다. 이처럼 이 스데반 집사의 변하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거짓 증인을 세웠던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어머, 세상에 이럴 수가 있네. 속으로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러면서 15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전혀 주눅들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이들이 놀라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모습이 이처럼 스데반 집사와 같이 천사의 모습처럼 자연스럽고 당당하고 담대하고 할렐루야, 이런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선한 모습이죠. 선한 모습. 여러분, 선한 모습 어떤 모습입니까? 주님의 모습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 빌립보서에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 마음을 품으면 여러분, 너희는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이 나오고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이 나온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처럼 우리 안에 무엇을 품었느냐에 따라서 품은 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이렇게 품으면 지금 이 스데반 집사 안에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었겠어요? 마귀의 마음을 품었겠어요?
예수님 마음을 품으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온유한 분이요, 은혜로운 분이요, 성령을 충만한 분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도 예수님 마음을 품으니까 그야말로 성령으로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그런 가운데 이들이 아무리 거짓 증인을 세워서 스데반 집사를 곤란에 빠뜨리게 하려고 한달지라도 속아 넘어가지 아니하고 조연하게 또는 당당하게 이렇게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여러분 복음 전하지 않으면 아무 일 안 일어나요. 전하지 않으면 아무 일 안 일어나. 내가 믿음대로 살려고 할 때 무슨 문제가 일어나지, 믿음대로 안 살면 아무 일이 안 일어나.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고 그래, 그럴 때는 그렇게, 이럴 때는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는 아무 일 안 일어납니다. 그러나 뭔가 내가 믿음으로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뭔가 탁 마음을 먹잖아요. 그때 이 귀신이 귀신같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사단은요 교묘하게 우리에게 접근하게 돼 있어요. 이 거짓의 아비였던 마귀 사단은 오늘도 교묘하게 거짓말을 해가지고 내 마음을 상하게 만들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해서 감정을 막 북돋게 만들거든요. 우리 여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항상 성령으로 충만해서 온유함과 부드러움으로 할렐루야. 그런 가운데서 그런 어떤 사단의 유혹과 미혹을 능히 물리쳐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